마태복음 6장 들풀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염려입니다. 무엇인가 사람은 걱정합니다. 왜 그러하느냐? 사람이 수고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수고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여전히 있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답답하고 또 나아가 불안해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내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앞날을 알 수 있느냐 모릅니다. 모두 동일하게 어느 누구도 앞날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걱정이 사람을 유혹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걱정은 너무 쉽습니다. 누구나 걱정할 수 있고 또한 사람은 모든 일에 대하여서 걱정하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일이 사람을 향하여서 걱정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걱정에 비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걱정하지만 하나님의 인도에 대해서는 의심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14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가게 됩니다. 누가 그들 앞서 인도하느냐? 바로 하나님입니다. 어디로 그들이 가느냐? 그들은 홍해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홍해로 나아가는 이 경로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 너무나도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애굽 군대가 홍해로 가는 이스라엘을 보고서 급히 추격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도망가고자 하게 되지만 피할 길이 없게 되고 오히려 사방으로 막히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모세에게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원망하게 됩니다. 그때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성경에서는 동풍이 불게 되는데 그 동풍이 거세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홍해가 갈라지게 됩니다. 이후로 이스라엘은 바다를 통과하게 되고, 그런데 애굽 군대는 바다를 통과하지 못하고 오히려 바다에 침몰되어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과연 사람의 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 일을 누가 생각할 것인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애굽의 압제와 보복을 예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사람 모세는 달랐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하였고 하나님의 인도를 더욱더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하게 됩니다. 신자가 무엇할 것인가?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심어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어느 씨가 가시떨기에 떨어지게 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씨가 자라나는데 가시떨기도 자라나게 되고 이어서 가시떨기가 무성하여서 뒤덮게 됩니다.
그러자 씨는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게 됩니다. 과연 이게 무슨 뜻인가? 예수님께서 직접 설명하시게 됩니다. 과연 무엇인가? 사람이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 가운데 세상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가 무엇하게 되느냐? 두 가지를 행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그는 재물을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는 세상에서 염려하게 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자가 행하는 일이 무엇인가? 그것은 재물을 소원하고 세상 가운데 염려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마음 가운데 뿌려진 그 말씀이 막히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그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은 이 땅에서 얻는 일시적인 가치에 만족하고자 합니다. 동시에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상급을 기꺼이 포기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심히 안타까워하시게 됩니다. 뭐라고 하시느냐? 마태복음의 예수님은 만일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것입니다. 요한 1서에 보게 되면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세상 가운데 염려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더욱 멀어질 뿐입니다. 우리는 내일에 대하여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내일을 위하여서 계획하게 됩니다. 이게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으로 믿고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걱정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유의할 것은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정해놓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신자로서 내가 원하는 결과까지도 내려놓고 오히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기게 됩니다. 우리는 디모데전서 말씀과 같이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오직 한 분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어야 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두 가지로 봅니다. 첫째로 신자는 염려를 과감하게 내려놓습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 들풀이 소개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들풀은 흔합니다. 무엇하느냐? 사람들이 들풀을 모아서 그 들풀을 가지고서 아궁이에 던지게 됩니다. 이후로 들풀은 불에 타게 되고 그리고 흔적도 없이 재로 남겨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사람은 들풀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아니하게 됩니다. 오히려 불에 태워 재가 되는 것을 기뻐하게 됩니다. 이처럼 들풀은 사람들이 봤을 때에 불태워 마땅한 가치가 없는 존재에 불과하게 됩니다. 이 본문이 후에 백합화와 비교되어지게 됩니다. 백합화가 어떠하느냐? 백합화는 아름답습니다. 어느 정도냐? 사람들은 들풀과 달리 백합화를 모으는데 그 백합화를 아궁이에 던져넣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분에 넣어 장식하게 됩니다. 특히 성경은 백합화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느냐? 누가복음에 보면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사람의 삶이라는 것은 저마다 다양하게 됩니다. 사람의 삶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어떠하느냐? 사람은 들풀처럼 살아가고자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은 이 땅에서 백합화처럼 살아가고자 하게 됩니다. 이게 무엇인가? 사람은 인정을 받고자 합니다. 또 나아가 사람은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얻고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하느냐? 사람은 서로를 비교하게 됩니다. 누가 들풀이고 누가 백합화인가? 그러한 중에 누구는 우월감을 느끼게 되고 또 다른 누구는 좌절하게 됩니다. 신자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신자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신자도 종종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자신을 저울질하게 됩니다. 민수기 11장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향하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이스라엘은 모세에게 원망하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무엇을 원망하느냐? 이스라엘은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애굽에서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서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지난날의 애굽과 비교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현재 자신의 모습이 너무 초라하게 됩니다. 나에게 있어는 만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돌이켜 생각해 보게 되면 애굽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에게는 오히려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받은 압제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조금이라도 맛을 보았던 음식에 대하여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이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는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사람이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하여서 눈을 더 크게 뜨고 지켜보게 됩니다. 사실 만나라는 것이 어떠하느냐? 매우 귀하게 됩니다. 만나 그 자체가 기적이 되어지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만나는 원어로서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누구도 만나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만이 만나를 보았고 만나를 맛보게 되며 만나 가운데 놀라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은 매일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특히 만나는 그들에게 있어 충분하게 됩니다. 모두가 배부를 것이고 또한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특징이 되어지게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살펴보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에 불과하게 됩니다. 이에 비하여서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떠하느냐? 5,000명 이상이 모여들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른 무언가를 더 이상 요구하지 아니하게 됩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가 건네주는 그 작은 도시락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성경에 보게 되면 배고픈 사람이 없고 오히려 배부른 사람으로 가득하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먹고도 남게 되는데 그 조각을 모아보니 어떠하느냐? 12바구니에 가득 차게 됩니다. 과연 이것이 말이 될 것인가? 그런데 이스라엘이 실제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양식으로 힘을 얻어서 황량한 광야를 지나갈 것이고 또한 그들은 반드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여서 그들에게 있어 만나 이외에 다른 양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충분하게 되고 또한 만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마음 가운데 욕심을 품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이스라엘은 더 이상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만나를 먹으면서 동시에 힘을 얻어 더 크게 불평하게 됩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들풀과 백합화를 가만히 보게 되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모두 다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들풀이라고 또는 백합화라고 저울질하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소중하게 똑같이 귀하게 여기시게 됩니다. 어느 무엇도 차별하지 아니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도 강조하게 되는데 뭐라고 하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며 돌보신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사실 사람이 어떡하느냐? 사람은 이렇게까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귀찮아하게 됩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져 불타버릴 풀에 불과할 뿐입니다. 매우 하찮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들풀이라 할지라도 조금 더 귀찮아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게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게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 신자의 삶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노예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는 세상의 종이 되는 것을 자처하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 마음을 두고 세상으로 마음이 빼앗기게 됩니다. 디모데전서에 보게 되면 부하려 하는 자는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 가운데 부하게 하고자 남들보다 특별하게 살아가고자 하는데 오히려 이것이 올무가 되어서 해로운 욕심 가운데 떨어지고 곧 나아가 사람이 파멸과 멸망에 이르도록 도무지 깨닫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게 됩니다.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섬길 것인데 이것은 의지의 문제가 되어지게 됩니다. 다른 누구에게 의탁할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사람은 종종 불안함 가운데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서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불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여전히 사모하게 됩니다. 우리는 자비하신 하나님에게 마음을 다하여서 충성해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신자는 믿음을 실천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믿음이 언급되어지게 됩니다. 염려와 동시에 믿음이 언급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누구는 믿음이 적습니다. 무엇하느냐? 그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의심하고 또 나아가 걱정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그는 절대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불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손에 움켜쥐고서 더욱더 강하게 붙들고자 하게 됩니다. 그럴수록 그는 더 큰 근심에 사로잡힐 뿐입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게 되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떠나게 됩니다. 특히 그 배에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폭풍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폭풍이 심히 사납게 됩니다. 바다를 건너가면서도 어느 누구도 이 폭풍에 대해서는 예상하지 못하게 됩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일들 가운데 제자들은 놀라게 됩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포기치 아니하고 열심히 수고합니다. 제자들은 노를 저어서 어떻게 해서든 폭풍을 빠져나가고자 합니다. 제자 중에 다수가 어부였고 또한 그들은 노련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힘을 다하게 됩니다. 그런데 힘을 다하고 노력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알게 됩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어떠하느냐? 제자들은 너무 무서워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제자들은 폭풍 가운데서 무기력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자 제자는 그 자연의 폭풍뿐만 아니라 마음의 폭풍까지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마음에 불어닥치는 폭풍 가운데 오히려 잠이 드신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게 됩니다. 제자들은 그야말로 다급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일어나시는데 어떠하느냐? 예수님은 폭풍으로 인하여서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폭풍에 대해서는 태연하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놀라시게 됩니다. 뭐라고 하시느냐? 예수님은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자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어느 목사님께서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이렇게 다니시는데 비행기를 타는 중에 생각지도 못하게 큰 폭풍우를 만나게 되고 그 바람 가운데 기체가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모두가 다 깜짝 놀라게 되고 두려워하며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 심히 염려하게 됩니다. 그런데 목사님 옆으로 어느 작은 소년이 태연하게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두려워하며 무사히 이 비행기가 도착하기만을 간절히 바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년은 태연하게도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그저 책을 읽고 잠잠히 하게 됩니다. 후에 비행기는 무사히 도착하였고 그 목사님께서 궁금하여서 그 소녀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모두가 다 두려워하는 중에 너 그렇게 어떻게 태어날 수 있느냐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자 그 소녀가 하는 말이 지금 이 비행기를 운전하는 파일럿이 바로 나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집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이야기했을 때에 큰 충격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신자는 믿음이 자라나야 될 것입니다. 어느 정도냐? 신자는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은 어린아이의 믿음이라 할지라도 충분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이끌어 가시게 됩니다. 사실 신앙 여정이라는 것이 어떠하느냐? 신앙 여정은 매우 고되게 됩니다. 때때로 불어닥치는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폭풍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신자는 신앙 여정에 있어서 따르는 비용을 반드시 계산해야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도 강조하시기를 제자들에게 비용을 고려하지 않으면 신앙 여정 가운데 너희가 참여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게 됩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걱정하게 되는데 무엇인가 저마다 감당해야 될 일이 있고 또한 그 일이 무겁고 많기 때문에 더욱더 힘들어하고 걱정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이 많은 일로 여전히 근심하게 됩니다. 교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교인도 세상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 누구보다 헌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인이 자신의 계획을 따라 헌신할수록 때로는 더욱더 낙심하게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스스로 무너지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히려 교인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오직 순종하는 마음으로 헌신해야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게 되면 마르다가 소개되어지게 됩니다. 무엇하느냐? 마르다는 예수님을 초청하게 됩니다. 평소 예수님이 사역으로 너무 바쁘게 됩니다. 분주한 삶 가운데 속에서 어느 정도였느냐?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보금자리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우도 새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예수님은 쉴 곳이 없습니다. 계속 모여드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휴식이나 또 나아가 제대로 된 식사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을 마르다가 보게 되고 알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마르다는 안타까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예수님에게 따뜻한 한 끼 식사를 대접하고자 합니다. 이처럼 마르다의 마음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특히 마르다는 열심을 품고 수고하는데 요리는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매우 많게 됩니다. 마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넘어서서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섬기고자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하느냐? 성경은 마르다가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그의 마음이 분주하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어느 순간 마르다는 매우 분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르다는 예수님에게 나아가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하여서 그 불만에 대하여서 과감 없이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달래시는데 마르다야, 너가 많은 일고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결코 꾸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녀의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게 됩니다. 한 가지만으로도 충분하다. 내가 너를 알고 있고 내가 너의 사랑을 알고 있다. 근데 사실 이러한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누구나 열심을 가지게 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며 주님을 위해 헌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내 곧 탈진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고 또한 고생 없는 삶을 선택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간다라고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 없는, 그냥 고생 없는 삶이 오히려 나에게 족하다. 하나님을 떠나서 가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신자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에게 온전히 맡겨야 될 것입니다. 그 순간에 비로소 신자는 자유하게 되고 또 나아가 담대하게 됩니다. 특히 신자가 힘이 들고 지치고 바쁘고 괴로울수록 무엇 할 것인가 두 가지입니다. 성경이 권하는 것은 기도 그리고 독특하게도 감사입니다. 빌립보서에 보게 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에게 아뢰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께서 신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나아가 신자에게 평안을 베풀어 주시게 됩니다. 사실 걱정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 유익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걱정은 위험 신호가 되어지게 됩니다. 사람은 걱정으로 인하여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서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게 됩니다. 신자가 무엇하느냐? 신자는 기도와 감사로서 준비하게 됩니다. 또 나아가 신자는 기도와 감사로서 하나님을 더욱더 부지런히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기도와 감사 없이 걱정만을 늘어놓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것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과 염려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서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는 갑작스러운 폭풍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됩니다. 욥기에 보게 되면 그때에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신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욥은 사납게 불어닥치는 폭풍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폭풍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친교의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우리는 폭풍처럼 불어닥치는 분주한 일상에서도 오히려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시편 말씀과 같이 우리의 모든 짐을 내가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맡겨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크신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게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본문에서는 이방인이 언급되어지게 됩니다. 이방인이 무엇하느냐? 이방인은 걱정합니다. 이방인은 기도하거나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방인이 하는 것은 그저 걱정하는 일뿐입니다. 그 주제가 무엇인가? 세 가지가 설명되어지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이방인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하게 됩니다. 왜 그러하느냐? 이 땅이 너무 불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연재해가 일어날 수 있고 또는 사람들 간의 싸움으로 전쟁이 일어날 수 있고 또 최근에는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사람들 가운데 괴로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우리 가까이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신자는 어제에 대하여서 연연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지금에 충실하게 됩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창세기 39장에 보게 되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게 됩니다. 요셉이 어떻게 하느냐? 요셉은 그녀와 적당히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안락한 삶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셉은 그녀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굳게 지키게 됩니다. 요셉은 고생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받아들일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요셉은 억울하게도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아무도 그의 사정을 돌아보는 자가 없었습니다. 이렇다라고 하면 사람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심지어 사람조차도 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누군가 도시를 떠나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보면 독특하게 됩니다. 무엇인가? 요셉은 그 억울한 현장 감옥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냐? 요셉은 간수장의 인정을 받아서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와 감옥에 있는 모든 일들을 전부 떠왔다 맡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염려하는 그 자리 가운데 모든 염려를 오히려 요셉이 짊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그러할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인자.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요셉에게 인자를 더하셨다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전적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나의 무거운 짐을 오직 하나님 앞에 내어놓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확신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의 기초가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떠하느냐? 하나님은 결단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청지기라는 것은 파트타임이 아닙니다. 풀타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청지기는 퇴근도 없고 은퇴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하나님에게 충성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수고인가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각자의 분량대로 맡기시는 달란트, 그 은혜대로 우리가 감당할 뿐입니다.
주목할 것은 우리는 어제의 후회와 그리고 내일의 걱정이라고 하는 도둑에 대하여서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걱정, 이 도둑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걱정은 우리가 가진 것을 어떻게 해서든 빼앗아 가고자 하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갉아먹고자 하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후회와 걱정 가운데 속에서 물리치고 항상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해야 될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우리의 일생 가운데 보화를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두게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나아갈 본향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됩니다. 유의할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이 땅의 무언가가 아닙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입니다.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간절히 사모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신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적은 자가 아니라 믿음이 강인한 자가 되기를 간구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람은 염려하게 됩니다. 어떠하느냐? 사람은 자신 앞에 주어지는 염려를 도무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염려로 인하여서 침몰하게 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 나아가 인자하신 하나님에게 겸손한 자세로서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온전한 길, 올바른 길, 사랑의 길로 인도하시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우리가 기쁘게 품고 주를 위하여서 달려나아가는 귀한 신앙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